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회장님 오늘 고생 많이 하셨죠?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뭐 첫째 내포문화예술협회 첫째 날인데 바깥 놀이판이 오늘 예, 잘 진행된 것 같은데 오늘 어떻습니까, 소감이?
네. 예, 저희 단체가 지금 구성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우리 단원들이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오늘 첫 해 공연했는데 아주 썩 잘했다라고 이렇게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우리 회원들은 이보다 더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설 것이라 약속을 합니다.
예. 어, 요즘 행사하는데 이제 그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방역 문제가 많이 이렇게 이제 문제가 대두되곤 했는데 오늘 방역에 대해서 어떤 게 세심하게 이제 신경을 쓰셨는지.
네. 어, 저희들은 오늘 공연보다도 그 방역 문제에 더 신경을 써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우리 그 방역 요원들도 뭐 좀 많은 인원을 배치를 해가지고 어, 방역 문제는 철저하게 단속됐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고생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오늘 뭐 행사도 잘 진행되고 이게 앞으로 한 며칠간 진행되죠?
네. 아, 지금 저희가 오늘로 시작을 해가지고 어, 십 일간 계속 어, 공연을 하고 할 예정인데요.
예, 예.
아마 오늘처럼만 진행이 된다면은 아마 이쪽 지역뿐 뿐만 아니라 어, 관광객들도 많은 호응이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내포문화예술협회의 발전을 위해서 어떤 구상을 하고 계시는지, 어떤 계획이 있는지요?
예, 현재로서는 우리 단체가 십여 개 단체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어, 십여 개 단체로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은 그 회원들을 영입을 해가지고 명실상부한 내포 지역에서 으뜸가는 그런 단체가, 아, 이루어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예. 어, 앞으로 뭐 우리 지금 비대면인가요? 대면인가요, 원래?
비대면, 대면 겸용입니다.
아, 겸용입니까?
네.
<laughs> 예, 오늘 어, 관람객들도 뭐 지나가다 많이 보신 것 같은데 어디 관람객들에게 특별히 당부하고 싶은 말씀 뭐 있습니까?
네. 예, 오늘 관광객들이 많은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아, 예상했던 것과 달리, 어, 마스크 쓰기, 또 발열 체크 등 뭐 모든 것을 다 원만히 다 해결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방향으로만 우리 공연할 때 지켜만 준다면은, 어, 끝난 후에도 아무 무탈하게 끝날 예, 생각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특별히 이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마지막으로 한번 하시죠.
아, 해미읍성은 이천이십일 년도가 아, 육백 년 되는 해입니다. 바로 그래서 시에서도 많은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어, 축제 기간에도 아마 예산이 아마 더블로 배정이 되지 않나 이렇게 예산을 세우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앞으로도 이 해미 지역 발전을 위하고 또 해미읍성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하시는 그 보람만큼이나 더 발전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꼭 바라고 싶은 것은 우리 해미읍성은 에, 서-, 전국에서 아, 읍성 중에서 흑성 중에서 제일 보존이 잘 된 읍성입니다. 그래서 여러 관광객들도 오시면은 즐겁게 노시다 가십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광객 또는 서산 시민이 찾아주시는 해미읍성이 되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회장님 고생 많이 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